결정하셨나요? 아기 엄마랑 다 건강해야지. 아기만 건강해서 어떡해요? 아기가 엄마 보려고 세상에 나왔는데 엄마가 없으면 어떡해요? 그런 무책임한 엄마가 어딨어요? 임신 중이라고 항암을 못하는 게 아닙니다. 임신 중에도 항암 하실 수 있고 그런 분들 많으세요. 지금 심각한 상황이었다면 저나 유방암과에서 이런 선택지 드리지도 않았을 거예요. 임신 바로 종결하고 항암 바로 시작하라고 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도 산모의 건강이 중요하니까 안타깝지만 아기는 포기를 하고 바로 항암 치료 들어가는 유방암 치료를 바로 시작하는 선택지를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항암 치료는 3주 정도 미루고 아기도 지키면서 본인 치료도 하시면서 그렇게 진행을 하실 수도 있고요. 좀 더 시간을 필요하시겠어요? 네, 그러면은 천천히 생각하시고 다음에 오실 때 선택해 주세요. 네. 쉬세요.